짐승도 굶주려 내려온다는 혹독한 겨울산, 그 눈보라 속을 예순이 넘은 노인이 홀로 걸어 올라갑니다. 그를 멈춰 세운 건 호랑이였지만 호랑이를 멈춰 세운 건 바로 그의 눈물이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전설이 아닙니다. 조선시대 춘천 퇴계촌에 실존했던 기적 같은 효행 기록입니다. 때는 1600년대 초, 반희언은 임진왜란 때 아버지를 여의고 홀로 노모를 모시며 살았습니다. 어머니의 연세 94, 기력은 쇠하고 병환은 깊어졌습니다. 어느 겨울밤, 어머니가 희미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희연아, 입이 너무 쓰구나. 붉고 새콤한 산딸기가 먹고 싶어. 천지가 눈으로 뒤덮인 엄동설한에 산딸기라뇨. 누가 봐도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는 대룡산 깊은 골짜기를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손발은 얼어터지고 숨은 턱끝까지 차올랐습니다. 하지만 산딸기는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거대한 그림자가 그를 덮쳤습니다. 산군이라 불리는 맹수, 호랑이였습니다. 죽음이 코앞에 닥친 순간 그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 납작 엎드려 울부짖었습니다. 호랑이님, 제 목숨은 드려도 좋으나 집에 계신 노모가 산딸기를 기다립니다. 제발 어머니 소원만은 들어드리고 가게 해주십시오. 하늘도 짐승도 그 마음에 감동한 걸까요? 호랑이는 그를 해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꼬리를 흔들며 눈 덮인 덤불을 가리켰습니다. 그곳에는 거짓말처럼 싱싱하고 붉은 산딸기가 가득 열려 있었습니다. 한겨울 눈 속에서 피어난 뜨거운 기적이었습니다. 호랑이는 그를 등에 업혀 집 근처까지 바래다 주었고 말없이 숲으로 사라졌습니다. 어머니는 그 산딸기를 드시고 기력을 되찾아 1년을 더 아들 곁에 머무셨습니다. 이 지극한 효심은 조정에까지 알려졌고 나라에서는 상을 내려 그 뜻을 기렸습니다. 춘천의 효자동이라는 이름은 그렇게 탄생했습니다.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그 뜨거운 마음을 잊고 사는 건 아닐까요? 오늘 부모님께 따뜻한 안부 전화 한 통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춘천의 전설 반희언 이야기였습니다.